다 말 잘 듣는데 그러면은 한 십 분만 기다려주면은 어 무시해버리면 십 분만 기다려주면 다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동, 동슈입니다. 동슈입니다.
기다려주는 거.
이번 뿅, 뿅.
근데 어 너 그 어? 너 하지 마 막 우- 오빠는 막
이번엔 요, 요거와,
아, 아, 그것 때문에
싸대니까 어 그래갖고 그다음에
요거와,
오빠는 그때
아니
슬라임과, 이
퇴근을 했나?
내 거야?
슬라임.
오빠는 그때 막 퇴근을 했어?
<laughs> 제발 이,
이 차, 어- 이 차 어디로 갈까?
옮길 거를 좋아하는
아! <laughs> 야, 왜 그래?
이 차
왜 그래?
여중에 하나는 누가 어디에 가면 뭐가 있겠지.
누가 쳤잖아.
이 슬, 이, 이 슬라임과
혜진 씨, 나 옛날에 만들었던 거
아니, 닫지 마.
이 슬라임을 이 슬라임
레온 레온 만들었던 거
이 박치기.
솔직히 요즘은 제가
선물해 줄 거야?
이거는
브롤스타즈에 약간
너당
이,
좀 빠져 있거든요.
니라
어 혼자 혼자 오빠
이
니도니다다.
오빠 장도 보러 갔다 <laughs> 가져가
게임기와 야.
내가 보냈어.
어, what the?
내가 어디를 갈 건지 어슬렁거리지 말고
갔다 가 빨리 갔다 와.
아, 왜 계속
그다음에
어딘지를 말하라고 했거든.
떠치리냐고.
우리 우리 생일 파티 할
이게 뭔지 말하는
아니, 신기하다.
거니까 재료 하고 와.
따라라라라 손을 고,
맛있는 거.
어?
야, 손.
여보야 파이팅!
거미와
이,
사랑해. I love. 빨리
이거
이,
갔다 와.
체크레온.
이 게임기와
아니, 내, 내가 보냈어.
다들
이거 어떻게 만들어?
요거와 이
잘 알았어.
야, 이거 아저씨가 만들었네.
슬라임이랑
앞으로 쭉 그냥 갔는데
아저씨가? 어. 이 아저씨 좀 특이한 것 같아.
이 개, 이 개, 귀여운
야, 이것도 만들었대. 이거 우리한테 좀
안 갈라고.
개구리와
팔면 안 돼?
<laughs> 여기서도 안 된다. 오빠 빨리 가가지고 어디 어 계산해야지.
아예 가지 마. 돈 아까.
이 거북이를
근데 오빠 이거 진짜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
아직 안
가방.
이 거북이를
뜯었어.
아니, 나는 브롤스타즈를 하는
어, 이
음,
게이머로서 얘기하는 거야.
아니 우리 오빠는
뭘 안 팔아.
해볼게요. 아, 이, 이 곤충들과
다 만들어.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나는 엄마 못해.
아, 빨리 리그나 하자.
그러면은 아빠
요것들을
빨리 리그나 하자.
하면은 다 해줘.
어,
빨리
근데 저
음,
리그나 하자.
색상을 오빠가 다 골라서 사는 거예요?
냠냠냠. 요것들을 해볼 거예요.
아니 아니지.
너 똑같은 검토를?
그
너 평소에
색깔도 만들어.
똑같이 하는 거지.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니?
만들어?
똑같이 하는 거지.
아니?
뭐든지 우리 완벽주의자.
어, 알아. 나 너 유튜브 봤거든.
완벽주의자.
근데 친구들이랑 아주 신나게 하던데?
되게 피곤한 사람인데
나도
완벽 와
사람들한테는 아닌 척 하는 거네.
야,
완벽주의자.
신기하다. 이거 되는,
나도 이거 하면은 만들면은 안 놓치고
희어.
이거 얼마나 걸려요?
일단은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게요.
그냥 이거
요게 야구르트
오빠 유튜브에 올려,
맘 잡고 만들
슬라임이라는 거예요.
오빠.
그래도 몇 시간은
왜냐면 나
먹이면 안
만들어요.
브롤스타즈 게이머로서, 왜냐면
돼!
제 강아지예요.
브롤스타즈는 해외 배송이고 안 만들어.
제 강아지예요. 제 강아지.
근데 너무 캐릭터를 사고 싶은 순간이 있어.
내 집에 만드는 사람들이 많아.
현질이 너무 하고 싶은 순간이 있어. 그래서 다 매겨.
그게 게임이니까 현질하는 거지. 이런 거는 현질.
어, 나 이런 것도 하고 싶은데. 나 굿즈 엄청 알아보는데.
야, 정우야, 이거 어떻게 열지?
우리 얘가 완전 브롤스타즈에 빠졌을 때 있- 있었거든요.
잘.
다 했지? 그지? 우리 집에 다 있어. 피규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얘는 얘 얘는 완전 저기.
그냥
얘 또한 빠져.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저거를 만드는 과정을 뭐 약간 편집하기 나름 일 수 있어.
빰빰
왜? 이거 좋아?
아니, 좀 조용.
가봐.
일로 와.
아니.
유튜브 찍어.
슈피. 엄마가 간다, 엄마.
그때 혜진 씨가 말했던 게 가스통 이거 같은데, 그죠?
여기 이모 이거. 어, 이거였어.
가스통인데,
왜냐면 우리 장난감 통에는 아직도 있으니까 볼 때마다 이 아저씨.
나 보여줬어. 아,
가스통인데 이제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려고 이것도 이제 이거 가지고 이걸 보고 이렇게 만든 거야.
자랑 중.
어디? 어디?
자랑들이.
아, 근데 진짜 정말. 맞아. 되게 어설픈 유튜버보다
근데, 어, 아, 아,
아까 어디?
훨씬 잘하는.
아빠는 조금 대단해, 그지?
어, 제가 어,
아빠는 좀 대단해.
내가 애기 아빠한테 미션 해줬어.
이거를 이렇게 덩글덩글
어,
걸어가다가 아무 집이나 들어가지
해보세요.
어?
말고 어딘지 확인하고 들어가.
노란 통닭? 노란 통닭 괜찮아요?
노란 통닭 안 괜찮은데?
아, 가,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은데 왜 괜찮다고 하냐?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바로
문방구에서 파는
어, 아니, 어, 그래, 그래, 그쪽으로 갈게, 그러면.
노란 통닭 말고도 또 가면 있을
야,
어, 이쪽으로 와,
텐데
너 것도
그러면.
괜찮은데?
떨어졌어.
근데 저기까지밖에 안 갔겠지.
어?
소리 어디지?
자리, 노란 통닭 괜찮지?
저는 뭐?
어, 괜찮아. 가자.
어, 맞아.
<laughs>
어, 알았어. 어. 그쪽으로 갈게. 어?
정말 아빠, 왜냐면 여기는 이제 맘마를 다 먹어가지고 자리를 치워줘야 다른 손님이 오거든?
가자.
그래서 여기 옆집 옆집 있지. 거기로 가자.
가자. 이제 준비 딱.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엄마가 정신을. 이게 뭐야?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이 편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 있잖아.
구독, 이건 수육과 구, 구독과 아니 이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갈 이거 여기 주머니 나눠서 넣어야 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정우 거야.
아니, 주머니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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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고 갈 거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알아서 챙겨라.
자, 요거 정리 좀 할.